자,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추가 설명을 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잘 들어보세요. 금방 끝납니다. 자, 보죠. 우리가 시간, 거리, 무게, 날씨, 날짜, 계절, 명암. 길어. 자, 길어서 어려울 것 같지만 별거 아니에요. 자, 이런 것들의 특징이 뭐냐? 이것만 하면 돼. 단수예요, 단수. 그죠? 시간, 거리, 무게 이런 거를 뭐 센다고 하긴 좀 애매해. 그죠? 그러죠? 그러니까 단수예요, 단수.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단수이고 또 뭐냐면 주어가 없어요. 주어. 그러니까 은는이가로 넣을 수가 없어. 은는이가가 없어. 그러니까 주어가 없는 거야. 자, 그런데 영어는 주어가 꼭 있어야 되죠. 영어는 주어가 없으면 안 돼. 아주 특별한 경우를 빼놓고 나서는 주어가 없으면 안 돼요. 무조건 있어야 돼. 자, 이런 경우에 it로 처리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It로. 아시겠죠? 자, 예문을 보죠. It was early in the morning. 그러니까 이른 아침이었습니다는 얘기예요. 이른 아침이었습니다. 뭐가 이른 아침이야? 뭐가? 없어. 그냥 이른 아침이었습니다야. 그죠? 한국말은 이게 돼요. 영어는 안 돼요. 그러니까 뭐가 안 돼? 영어에는 주어가 없으면 안 돼. 그 얘기예요. 주어와 동사를 넣어준다는 얘기예요. 한국말은 early in the morning. 이른 아침에 로 끝나. 이른 아침이었다 로 끝나. 영어는 안 돼. 그죠? It is far from here. 여기서 멀군. 여기서 멀군. 뭐가? 없지. 주어가 없다니까. 자, 하지만 영어는 주어를 넣어야 돼. 이럴 때 it을 넣어요. 자, 그럼 it만 넣느냐? 아니에요. They를 넣어도 되는데, 자, they는 복수잖아요. 그죠? They는 복수고, they는 복수란 말이에요. 지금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단수인 지금 it을 알아보는 거예요. 그럼 they는 뭐냐? 나중에 배워요. 자, 보죠. It was heavy snow. 많은 눈이었습니다. 뭐가? 없지. 아시겠죠? It is sunny. 화창하군. 뭐가? 없어. 주어가 없어. 그죠? It is Tuesday. 화요일이야. It is spring. 봄이군. It is dark here. 여기 어둡군. 그거예요. 자, 이러한 모든 것들은 주어가 없어요. 근데 주어가 없는데 이런 것들은 단수이기 때문에 it을 쓴다란 얘기예요. 그럼 복수이면 they를 쓰면 돼요. They를 쓰면 되는데 they를 쓰는 경우 너무 쉬워. 일반적이니까 여기서 그냥 할 거 없어. 다만 복수가 되는 경우만.
자, 아시겠죠? 자, 일일이 저거 외울 필요 없어요. 외울 필요 없어요. 그냥 느낌으로 알아. 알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이런 것들은 복수 개념이 아니고 주어가 애매하다. 그럼 it으로 그냥 단수 it으로 쓰면 됩니다. 밑에 있는 예문들은 여러분들 혼자서 해보십시오.